이스라엘이 싯딤에 더불어 머물러 있더니 그 백성이 모압 여자들과 음행하기를 시작하니라. 그 여자들이 그 신들에게 제사할 때에 백성을 청하매 백성이 먹고 그들의 신들에게 절함으로 이스라엘이 바알보리심에 부속되기라 된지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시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백성의 두령들을 잡아 태양을 향하여 여호와 앞에 목, 목매어 달라. 그리하면 여호와의 진노가 이스라엘에게서 떠나니라. 모세가 이스라엘 사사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기 관할하는 자 중 바알보올에게 부속한 사람들을 죽이라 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온 회중의 희망문에서 울 때 이스라엘 자손 한 사람이 모세와 온 회중의 목전에 미디안에서 한 여인을 데리고 그 형제에게로 온지라. 제사장 아론의 손자 엘르아살의 이 아들 비느하스가 보고 회중의 가운데에서 일어나 손에 창을 들고 그 이스라엘의 남자를 따라 그의 막에 들어가서 이스라엘 남자와 그 여인이 배를 꿰뚫어서 두 사람을 죽이니 염병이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그쳤더라. 염병으로 죽은 자가 이만 사천 명이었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제사장 아론의 손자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나의 질투심으로 질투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나의 노를 돌이켜서 나의 질투심으로 그들을 진멸하지 않게 하였도다. 그러므로 말하라. 내가 그에게 나의 평화의 언약을 주리니 그의 그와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제사장 직분의 언약이라. 그가 그 하나님을 위하여 질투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속죄하였느니라. 그래서 이 염병이 끝이 났고 하나님이 질투하여 질투, 질투심으로 하나님 질투가 났죠. 하나님보다 더 좋아하는 거를 하나님 질투를 한다는 거죠. 그게 바로 음행이다. 인도를 받지 않는 게 행음하는 거다. 사무엘상 또 보시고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십오 장 일 절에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어 왕에게 기름을 부어 그 백성 이스라엘 위에 왕을 삼으셨은즉 이제 왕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아말렉이 이스라엘에게 행한 일 곧 애굽에서 나올 때에 길에서 대적한 일을 내가 추억하노니 지금 가서 아말렉을 쳐서 그들의 모든 소유를 남기지 말라. 진멸하되 남녀와 소아와 젖먹는 아이와 우양과 약대와 나귀를 죽이라 하셨나이다. 뭐 때문에 그랬어요? 어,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말씀하시기를 아말렉이 이스라엘에게 우리 그 이스라엘 백성에게 행한 일 고 애굽에서 나올 때에 길에서 대적한 일을 내가 추구한다. 그러니까 자기 백성 아브라함의 자손이죠. 늘 괴롭혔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가서 아말렉을 쳐서 그들의 모든 소유를 남기지 말고 진멸하되 남녀와 소아와 젖먹는 아이와 우양과 약대와 나귀를 죽이라 하셨나이다. 그래서 이 아버지 마음을 안 받고 왕을 또 끌어와 같이 탁주를 먹고 앉아있어. 그죠? 영화에 보니까. 그래서 사울과 백성이 구절에 보시고 그 양과 소의 가장 좋은 것도 기름진 것을 어린 양의 모든 좋은 것을 남기지 진멸키로 절개 아니하고 가치 없고 낮은 것만 진멸하니라. 내가 사울을 세워 왕 삼는 것을 후회하노니 그가 돌이켜서 나를 쫓지 아니하며 내 명령을 이루지 아니하였음이니라 하신지라. 사무엘이 근심하여 온밤을 여호와께 부르짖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마음에 질투심으로 이것도 화가 났어야 되는데 하나님이 그 이스라엘 백성에게 행한 일을 때문에 화가 나서 다 죽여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이 사울 왕은 그거는 관계도 없고 지 유익 때문에 끌고 왔습니다. 그러니까 아버지가 싫으면 싫어야 되고 좋으면 좋아야 되는데 어, 엄마는 엄마는 아버지 마음을 받아가 하는데 딸은 아버지 마음을 안 받았어요. 어, 또 아들이 하나님 마음을 받았는데 엄마는 또 안 받았어. 그러면은 그것이 계속 이야기 끝에 다 그게 스며들어가지고 가랑비에도 옷이 젖는다고. 그래서 결과적으로 그런 삶을 만들어내 버린다는 거죠. 아버지의 대적을 만들어버린다. 아버지를 원수를 만들어버린다. 인도를 받지 않는 것이 행음이라는 거죠. 간음이다. 그러니까 믿지 않는 자와 믿는 자와 함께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가 될 수가 없어요. 성전에는 믿음과 불법이 함께 할 수 없어요. 의와 불법이 함께 할 수 없고. 그래서 우리가 이걸 아버지 마음을 받아야 된다. 이 아버지 마음은 지금 다 죽여도 이가 갈리는데 또 남겨놓고 이렇게 하니까 하나님이 너무 괘씸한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대신에 뭘 해요? 어, 대신 자기의 화를 풀게 했다는 거죠. 어디요? 십이 장 보세요. 음, 십삼 장에 이사야 십삼. 우리를 통해서 분을 풀어요. 그래서 사울을 통해서 또 하나님이 하시고 이사야 사람을 통해 분을 푸신다. 사람을 통해서 망하게 만들고, 우리 첨여자도 하나님이 들어가서 나를 괴롭게 하는 것은 하나님 모르니까 진노에 아버지 화나면 무섭다는 걸 또 알게 해줘야 되니까.